크리스가 불사가 없는데 어떻게 올라오셨어요? 자, 군주님의 원맨쇼 삐삐삐삐. 자, 이 압도적인 승률과 압도적인 점수가 보이십니까? 오늘 챌린저 무조건 갑니다. 현황이야. 설마 못 가겠어? 못 가면 말이 안 되죠. 이걸 어떻게 하지? 와, 에바야. 와, 이거 진짜 개 에바야. 뭐 그래도 일단 크리스 상대가 크리스 보호진영이니까 뭐 그렇게 위협적이지 않습니다. 강하진 않아. 이거 해봤자 뭐 즉사반사. 아, 안 떴다. 와, 즉사 2개 떴어. 미친. 아, 큰일 났다. 린이랑 에반 죽으면 와, 다 죽네. 이거로 크리스만 잡으면 돼. 이거로 크리스 죽이면 돼. 그럼 이겨. 오케이, 잡았죠. 자, 승리. 이대로 5번, 6번, 6번만 이기면 되는데? 가능성 있어, 진짜. 킹능성 있어. 자, 일단은 위협적인 애가 트루드죠. 프레이야 정도면 뭐 버틸 수 있을 것 같아, 일단. 스킬 좋아. 스킬 완전 좋죠. 반격 터지냐? 와, 에바야. 아니, 반격 감소가 아닌데 왜 반격이 터지냐고. 아니, 어이가 없네. 너도 반격 터져. 아, 아니, 반격이 왜 터지냐고. 나는 반격이 안 터지는데. 잡았죠? 부활했죠? 체력 차죠? 어이구야. 잡았죠? 이겼죠? 미친 거 아니냐 진짜. 3번만 이기자. 4번 이겨야 돼. 점수 짜게 주면. 자, 메이가 있는 방덱이네. 와, 데미지 들어가는 거 봐. 진짜 극혐이다. 이거는 순전히 운싸움이죠. 지금 어? 두 번만 이기면 돼. 미친! 뭐야? 이길 수 있을까? 자, 트루드 레벨. 트루드 레벨. 레벨 보자. 아니, 레벨이 안 보여. 50레벨. 이겠지. 아, 이거 설마. 이거 진짜 스킬을 보면 제가 이길 수 있거든요, 이게. 이것도 운빨 게임이야. 트루드가 먼저 스킬 쓰냐, 안 쓰냐. 와우. 나이스. <laughs> 일단 스킬 한번 버텼다. 상대 아일린이 3옵션이 없는 것 같죠? 상태 이상이 안 풀렸네? 트루드 사망?
물들이고 빛은 어둠을 감싸.
아니, 빅스비가 왜 갑자기. 와, 이거, 오! 상황이? 갑자기 급박하게 흘러가죠. 급전개. 어? 그렇지. 말을 너무 잘 듣는데?
어? 크리스 상태 이상까지. 그렇지! 크리스 잡자. 잡아내나? 와, 이거 완벽하다. 이거 질 수가 없다. 지면 이거 세나 접어야 돼 진짜. 리얼 100%. 뚜시 뚜시 뚜시. 개 아프죠? 실명 걸리냐 설마? 안 걸렸다. 나이스! 승급전이다! 승급전 갑니다. 와, 여기서 설마 15점 주진 않겠지?
우리를 구원할 길을 찾아.
18점 줘야 돼. 그렇지! 승급전! 이거 뭔 잡대기야? 아, 프레이야가 맨 뒤에 있네. 레벨 몇이야? 50렙? 아니 근데 덱이 왜 이래?
날 막을 수 없다.
와, 설마! 직사 걸린 줄 알았네. 깜짝이야. 일단 프레이야가 50이긴 한데 버퍼가 없죠. 제대로 된 버퍼가 없죠. 델론즈밖에. 프레이야에 관련된. 근데 스킬이 설마 설마 아니겠지.
나의 완전한
설마. 와, 큰일 날 뻔했다 진짜. 와, 와, 저거 살았어. 와,
넌 날 막을 수 없다.
나이스! 나이스! 죽여버려 그냥! 와, 이거 방금 이게 스킬 썼으면 세자르 죽고 난리 났거든 이게? 이렇게 되면 크리스 죽이고 죽여! 부활하고 이거 무효화 다 부활이 없어? <laughs> 아니, 불사가 없는데 여기까지 어떻게 올라오셨어요? 아니, 어이가 없네? 크리스가 불사가 없는데 어떻게 올라오셨어요? 자, 군주님의 원맨쇼 삐삐삐삐 프레이야! 아, 아깝다. 이거도 만족해. 아, 근데 각성 게이지 감소 안 좋죠. 이거면 만족해. 이거면. 어? 크리스 왜 죽었어? 괜찮아. 크리스가 구두에, 아니, 이거 뭐냐, 잿빛 속삭임을 쓰기 위한 빅피처. 잿빛, 잿빛, 잿빛. 아, 억장 무너진다. 이거 잘못하면 진다. 아니야, 사실 이건 잿빛 속삭임을 극적인 상황에서 쓰기 위한 빌드업. 빌드업이야. 그렇지. 아! 아! 감전이라도. 오케이, 아주 좋죠. 이제 하고 싶은 거 다 해. 니들 하고 싶은 거 다 해. 그냥 다 해버려 그냥.
빛에 쌓인 어둠.
그렇지. 프레이야 죽냐? 아, 살았어. 괜찮아. 설마 죽냐? 갑분싸 개씨 모지죠 지금.
야, 설마 지냐?
번개의 길을 가로막을 자는
내가 지켜야만.
진짜 지냐 설마?
내가 지켜야만 하는데.
끝낼 시간이군요.
아니 프레이야 혼자인데 딜이 얼마나 셀까? 아니 씨발 버퍼가 없는데 딜이 뭐 이따구로 바뀌어!
혁명이다.
미친 거 아니냐?
무릎을 꿇어라.
양심 어딨냐? 버퍼가 단 1도 없는데?
지켜야 발을 자처하는구나. 자비는 여기까지. 이제
미친 거 아니냐? 야, 방패 켜, 방패 켜.
나의
아니 방패 키라고. 이거도 괜찮아 일단. 이거도 괜찮아. 왜냐? 부여가 이제 없어 프레이야는. 지금 번쩍이는 게 없죠. 다 벗겨졌죠. 이거만 버티면 됩니다. 누구 뒤지냐? 와, 왜 뒤져? 미친놈아! 왜 죽어? 연쇄 공격이 왜 안 터지냐? 이건 안 터지나 보다. 아, 몰랑! 이겼죠, 일단. 너무 쉽게 챌린저에 입성하고 있죠. 아니, 근데 어쩌면 챌린저는 당연한 거야. 챌린저는 내가 원래 있어야 할 장소야.
백성들이여, 짐을 믿으라.
챌린저는 얼마 만에 챌린저냐. 아이고, 얼마 만에 챌린저야 이게. 거의 2년 만에 챌린저에 도달했어. 와, 홀리 쉣. 챌린저 0위. 1등이죠. 1등보다 더 높은 0위. 제가 챌린저 넘버 1입니다 지금. 지금까지 박넴이었습니다.